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정연수입니다. 시험관 시술 때 한방치료가 시험관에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정답은 네, 아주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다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에스씨아이급 논문을 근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의학을 통한 불임치료는 이미 수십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관련 논문만 수천 편에 달하죠. 오늘 질문하신 분처럼 한 번의 시술로 시험관을 성공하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내용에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논문은 난임성의 한방치료에 관해 전반적인 리뷰 논문입니다. 이 논문은 에스씨아이 등급의 논문으로 연구의 신뢰성이 매우 높습니다. 여기에서는 천육백오십구 명의 난임 여성을 대상으로 진행된 연구를 분석하였습니다. 배란율이 일 점 오 배 증가한 것을 시작으로 경관 점액 점수가 배란 유도제를 사용한 경우에 비해 네 배가량 우수하게 나왔습니다. 시험관 시술에서 중요한 것은 유산율입니다. 시험관 시술 시 사용하는 클로미펜과 같은 배란 유도제들은 에스트로겐 길항작용으로 뇌하수체를 자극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에 에스트로겐의 저하로 인해서 자궁 내막이 얇아지는 유산율이 증가하는 고질적인 부작용이 있습니다. 하지만 한약 치료를 받은 집단에서 유산율이 다섯 배나 감소한 것이 연구로 밝혀져 있습니다. 시험관 시술 전 꼭 한의학 치료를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연구 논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추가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